꽃, 화려한 꽃.
음,
화려한 꽃 안에서 내가 막 춤을 추고 있었어요. 이건 무슨 꿈이에요? 막 이러면서 무서워요. 내가 왜 꽃 안에서 춤을 추고 있어요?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? 야, 너 인기가 많이 올라갈란가 보다, 야.
음, 음.
왜 우리 이렇게 신당 오시면 꽃 많잖아요. 화려한 꽃. 그리고 중간중간 신령님도 이렇게 또 앉아 계시잖아요.
그쵸, 그쵸. 음.
그러다 보니까 신꿈 아니에요. 아니야. <laughs> 아니라고. 안녕하세요. 남양주점집 매화당의 매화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제 이렇게 또 굿을 하거나 잘 풀리는 경우나 혹은 아니면 그런 게 아니더라도 잘 풀리기 시작할 때 어떤 꿈들이 좀 있지 않을까요?
네. 내가 기운이 좋아지려고 좋아지는 징조가 있을 때 꾸는 꿈들이 좀 많아.
음,
보통 새나 나비, 그다음에 화려한 꽃 이런 거.
네, 네.
내가 인기가 상승을 한다든가 막 독수리가 창공을 나누는 걸 막 근데 신분이 막 상승을 해.
어, 음,
정말로. 그리고 나비 꿈을 많이 꿨다? 그러면은 기쁜 소식들, 자꾸 좋은 소식들 이런 게 나비.
나, 나비꿈이요?
네네.
음,
자꾸 기쁜 소식, 좋은 소식 이런 거.
음,
근데 검은 나비는 아니고.
음,
보통 이렇게 내가 신도들이 아 선생님 저 오늘은 이런 꿈 꿨어요 저런 꿈 꿨어요 하고 나한테 카톡 많이 보내세요.
음,
보내실 때 내가 이제 뭐 아 이런 그 꿈은 이런 거 같아요 저런 거 같아요 하고 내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. 보통 좋은 일, 뭐 기쁜 일, 내가 뭐 갑자기 승진 뭐 이런 거, 이런 거 할 때 많이 꾸시는 꿈들이 꽃, 화려한 꽃.
음,
화려한 꽃 안에서 내가 막 춤을 추고 있었어요. 이건 무슨 꿈이에요? 막 이러면서 무서워요. 내가 왜 꽃 안에서 춤을 추고 있어요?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? 야, 너 인기가 많이 올라갈란가 보다, 야.
음.
왜 우리 이렇게 신당 오시면 꽃 많잖아요. 화려한 꽃. 그리고 중간중간 신령님도 이렇게 또 앉아 계시잖아요.
그쵸, 그쵸. 음,
그러다 보니까 신꿈 아니에요. 아니야. <laughs> 아니라고. <laughs> 로또 맞는 꿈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가 대통령하고 악수하는 꿈? 이런 꿈.
음, 네.
대통령하고 뭐 안았다? 포옹을 했다? 뭐 대통령하고 악수를 했다? 이런 거.
그런 꿈을 꾸고,
로또 사러 가야지, 로또 사러 가야지, 로또 사러 가야지.
이걸 로또 맞으신 분이 있으신 거예요?
네, 있어요.
진짜로?
뭐 대통령하고 뭐 악수를 했다고? 네, 그랬으니까 네, 악수를 하고 포옹을 했어요.
아,
그러는 거예요. 이게 무슨 꿈일까요, 선생님? 막 그러는 거예요.
어,
아, 모르겠어. 그냥 로또나 한번 사봐. 내가 그랬어요. 근데 그 진짜 당첨이 됐어.
네. 어,
그래서 아, 대통령 나도 들어서 내가 그냥 로또나 사봐 그랬는데 정말 로또가 맞았잖아, 이 양반이.
어, 어.
그래서 아, 대통령이랑 악수하고 포옹하는 꿈은 로또 꿈이구나. 난 이렇게 인식이 된 거지, 나는.
이번에 정부가 바뀌면서 이제 어떤 상당히 이제 좀 약간 대통령 좀 유심히 좀 많이 봐놔야겠어요, 좀.
아, 꿈에 나오게? <laughs> 바라만 보는 거 아니야, 이러고. <laughs> 그리고.
그리고 또 약간 좀 꿈을 좋은 꿈을 꾸면 꿈 이렇게 뭐 누가 이제 나 내가 살게 하면서 이제 사는 경우들 있잖아요.
네.
그런 것들이 좀 효험이 좀 있을까요?
내가 꿈을 살게 난 효용 없다고 생각해.
그래요.
말을 한순간 끝난 거예요.
아하.
<laughs> 왜 우리 옛날 어른들이잖아요. 좋은 꿈 꾸고 막 그러면은 이 꾹 다물고 있잖아.
음,
나 혼자 몰래 가서 뭐 하고 오잖아. 그지? 좋은 꿈은 말하면 안 된대잖아. 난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.
음, 음,
매화신녀는. 오늘은 또 잘 풀리기 시작할 때 꾸는 꿈들 너무 많다 보니까 뭐 이렇게 딱히 정해서는 모르겠는데, 제가 주위에서 많이 제 신도님들 이렇게 뭐 승진을 한다든가 뭐 내가 앞에 나 사회를 보고 인기가 뭐 많이 상승한다든가 이런 꿈들, 뭐 기쁜 소식이 많이 온다 이런 꿈들 막 내가 꿈풀이 같은 거 해줄 때 보면은 보통 나비 꿈, 그다음에 뭐 꽃, 화려한 꽃 안에서 내가 무슨 춤을 추고 있다, 그런 꿈들이 좀 내가 좀 일이 잘 풀리기 시작할 때 꾸는 꿈 아닐까?
음,
대통령 꿈은 대박이고.
어, 어.
나도 아직 한 번도 못 꿔봤어. <laughs> 그런 꿈들 꾸시면요, 로또 한번 사보세요. <laughs> 당첨되면 매화신녀 짜장면 사줘야 되고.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얘가 일이 좀 잘 풀리기 시작할 때 자주 꾸는 꿈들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또 나눠봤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